다대성당 교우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연중 제사 주간 훈화 지켜보는 눈을 빼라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지켜보는 것은 이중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기가 위험에 빠지지 않도록 보살피기 위해 지켜볼 수도 있고 바리사이처럼 트집을 잡기 위해 지켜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초대받은 이들이 윗자리를 고르는 모습을 바라보시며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윗자리에 앉지 마라. 끝자리에 가서 앉아라. 이 말씀은 끝자리에서도 가장 귀한 것을 보라는 말씀입니다. 끝자리는 형편없고 낮고 별 볼일 없는 자리처럼 보이지만 보이는 것을 보이는 대로 보는 눈을 가지고 보면 그 안에 이미 하느님 나라가 감추어져 있음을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낮은 곳에 귀한 것이 감추어져 있고 작은 것에 큰 것이 감추어져 있으며 고통 가운데 기쁨이 감추어져 있습니다. 높음과 낮음이나 크고 작음 등의 이원 대립적인 사고를 초월하지 못한 채 대립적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 우리의 눈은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참된 기쁨, 참된 행복을 맛볼 수 없습니다. 내면으로 자유로운 자는 위아래의 법칙에서 해방되고 남을 지켜보지 않습니다. 남을 지켜보는 자는 상대가 어떤 행위를 하든지 간에 트집 잡기 마련입니다. 지켜보는 눈으로는 자비롭게 세상을 볼 수 없으며 사람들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지켜보는 눈이 아니라 측은한 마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 우리는 불행 중에서도 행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창조하신 하느님이 보일 때까지 세상을 바라볼 때 우리를 조종하는 미움의 세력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네 눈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것을 빼 던져버려라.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애꾸 눈으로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편이 낫다. 이재민 신부님의 제삼의 인생의 내용입니다.